김성윤 씨 번호가 어딨어? 아이고. 한번 우리 태그에게 전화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택이 형. 아까 그 태그 형 컬러링이 네모의 꿈이었던 것 같은데. <laughs> 우, 주위를 둘러보면 이거였던 것 같은데. 아, 해맑아요. 승민이 형한테 걸겠습니다. 참 클래식한 형이에요.
여보세요?
승민이 형. 만약에 안 받으면 바로 끊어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아, 끊으려다가 말았네요. 재현이라면 할 수 있겠다. 진짜 두 글자로 저장되어 있네요. 재현.
어, 지범아.
다음 친구. 아까 제가 나오기 전까지만 해도 자고 있었거든요. 지금은 일어났겠지. 일단 지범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받자마자 문제 내보도록 할게요.
여보세요?
우리 동현이. 어, 오케이. 다들 자연을 사랑하나 봐요. 컬러링이 다 이거네.
여보세요?
먼저 첫 번째. 근데 전화 안 받으면 어떡하지? 얘는 숙소에 있는데 전화를 안 받냐? 동현이한테 전화하고 있는데 전화를 안 받아요.